네. 황단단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영어를 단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일상예어 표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너무나도 자주 쓰는 길을 묻는 문장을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 바라며 소리내어 따라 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실례합니다만 서울역으로 가는 길좀 가르쳐 주시겠어요. 자, 아주 자주 쓰는 일상 표현인데요. 실례합니다 할때 영어로 excuse me라 하죠. 그런데 실례합니다만 뭐뭐뭐 뭐 이렇게 나갈 때는 excuse me but 하고 뒤에 문장을 이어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할때 이걸 말해 주시겠습니까 이 말이죠. Could you tell me 또는 can you tell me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어디 어디로 가는 길할 때는 the way to입니다. the way to 서울역인 서울역을 영어로 서울 스테이션이죠. 그러니까 서울역으로 가는 길할 때는 the way to 서울 스테이션. 서울 스테이션에 더를 붙이지 않습니다. 여기 이름은 더안 붙입니다. the way to 서울 스테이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하면은 excuse me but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서울 스테이션 이렇게 하면 됩니다. excuse me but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서울 스테이션 Excuse me, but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Seoul Station? 자꾸 연습하세요. 두 번째 표현입니다. 서울역이 어디 있는지 가르쳐 주시겠어요? 자, 이거는 설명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알려주시겠어요? 가르쳐 주시겠어요? 할때 Could you tell me? 또는 Can you tell me? 하면 되죠. Could you tell me?가 더 공손합니다. 그리고 서울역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냥 서울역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을 때는 우리 예전에 배웠죠. Where is Seoul Station? 이렇게 하면 됩니다. Where is Seoul Station? 이렇게 직접 묻는 의문문을 직접 의문이 하는데요. 이때는 의문사 그다음에 동사가 오고 주어가 뒤로 오죠. Where is Seoul Station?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서울역이 어디에 있는지 가르쳐 주시겠어요. 가르쳐 주시겠어요의 목적으로. 들어가있지요. 서울역이 어디에 있는지. 이때는 의문사가 들어있는 의문문이 문장 안에 포함돼있죠. 이런 것을 간접의문이라고 하는데요. 간접의문은 간접의문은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뀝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Could you tell me where Seoul Station is? 이렇게 해야 됩니다. Could you tell me where Seoul Station is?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Could you tell me where is Seoul Station? 이렇게 하면은 영어가 틀립니다. Could you tell me where Seoul Station is? 이렇게 해야 됩니다. Could you tell me where Seoul Station is? 자, 밑에 응용을 봐주세요. 시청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시겠어요? Could you tell me where the city hall is? 시청을 city hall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덜을 항상 붙입니다. 서로 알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덜을 붙입니다. Could you tell me where the city hall is? Could you tell me where the city hall is? 이렇게 해야 합니다. 세 번째 표현입니다. 이 길로 가면 어디로 갑니까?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이 길을 영어로 This Street 이랍니다. This Street. 자, 그러면 영어로 하게 되면 Where does this street go? 이게 go 가 가던데 일반 동사죠. 그러니까 일반 동사일 때는 두 조동사가 필요하죠. This Street 이 3층 단수이기 때문에 두를 더조로 본체되죠 Where does this street go? 이렇게 합니다. Where does this street go? 자, 응용을 봐주세요. 이 버스는 어디로 갑니까? Where does this bus go? 이렇게 하면 되죠. Where does this bus go? 네 번째 표현입니다. 여기서 시청까지 얼마나 멉니까? 얼마나 멉니까? 할때 무조건 How far is it? 하면 됩니다. How far is it? far는 먼 뜻인데 얼마나 머냐 How far죠? is은 여기에 에, 빈칭의 이십니다. 해석할 필요 없죠. 무조건 얼마나 뭡니까? 할 때, how far is it? 합니다. 여기에서 시청까지, 여기에서 시청까지 할 때는, 에, from here to the city hall. 이렇게 하면 되겠죠. from here는 여기서부터고, to는 어디까지죠? to the city hall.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city hall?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city hall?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응용을 봐주세요. 여기서 우체국까지 얼마나 가깝 습니까 아까 얼마나 뭡니까 할 때는 how far is it인데 얼마나 가깝느냐 할 때는 close 가 가까운 뜻이죠. 그래서 how close is it 하면 되죠. how close is it from here to the post office how close is it from here to the post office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실례합니다만 서울역으로 가는 길좀 가르쳐 주시겠어요? Excuse me, me Excuse me, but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Seoul Station? 두 번째 표현입니다. 서울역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 주시겠어요? Could, could you tell me where Seoul Station is? 세 번째 표현입니다. 이 길로 가면 어디로 갑니까? Where does This street go. Where does this street go? 여기서 시청까지 얼마나 멀니까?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city hall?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city hall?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구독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계속 볼수 있습니다.